안녕하세요. 서구의원 서다운입니다. 오늘은 11월 10, 오늘 며칠이지? 서구의회 2차 정례회 개회하는 본회의 날입니다. 오늘 저는 본회의에 들어감에 있어 전통 한복을 착용해 보았는데요. 제가 구의원 임기 7년을 진행함에 있어서 아마 생활 한복은 몇 차례 본회의장에서 착용한 바 있는데 전통 한복은 한 번도 입은 적이 없더라고요. 지난 국회 정례회 기간에 국회의원분들께서 한복을 착용하고 한복을 정장으로서 우리 본회의에서 한국의 가치, 전통의 가치를 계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전통 한복 있는데 한번 입고 가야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2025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그리고 구의원의 임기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한복을 입는다면 아마 오늘이 가장 제 스스로도 의미가 있고 입을 수 있는 좋은 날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한복을 입고 출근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입고 본회의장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5분 발언도 진행을 해요. 그래서 5분 발언 내용은 지난번 디지털 포용법 관련된 토론회를 진행한 내용을 정리하여서 5분 자유 발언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디지털 포용법이 전 세대, 전 연령, 전 지역, 그리고 다양한 계층의 특수성을 고려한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디지털 세상에 대한 고민이기 때문에 전통의 느낌이 있는 이 한복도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마침 착용해 보았습니다. 그럼 AI 시대는 기술이 중심이 아니라 사람을 중심에 두는 시대입니다. 디지털 혜택 앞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서구, AI 시대의 기회가 모든 주민에게 열리는 서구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